아니 듣기로는 저번에 컴퓨터 업그레이드 한다 해가지고 난 컴퓨터 바꾼 줄 알았는데 아직 안
뭐 사파하자고?
업그레이드 이러고 있네.
네, 이거 하자면 할게요.
나 사파 할 거면 네가 원딜해.
사포.
원딜 하라고요?
아니 형 그거 그러니까 그 저 레아 참교육 좀 하.
리얼?
에이 육보 야 진짜 장난치고 반피만 깎으면 내 인정할게. 장난치고 진짜로.
오케이.
<laughs>
오케이.
반피 깎으면
바로 반.
1대1로 반피 육보 때 반피 깎으면 내 인정할게.
육보가 캐릭터 동생 되는 거다.
진짜.
어? 그럼 이거 나도 녹화해야겠다.
형이라 그래라.
왜 내가 핸디캡 좀 내 메달하고 다 빼줄게. 기다려 너.
기다려봐, 나 녹화 좀 하게.
기다려.
아, 나 녹화 중이야. 괜찮아. 어.
내가 메달하고 내 무기
나도 녹화할래.
<clears throat>
빼줄게. 그럼 공 110이거든. 야 들어와. 너 공 몇이야?
만우절 메달을 껴.
은표 형, 이거 설정 뭘로 해놨죠?
만우절 메달. 쫄?
아 기다려봐. 나 무기 영광 좀 끼자. 기다려봐. 나 무기 영광 좀. 오케이.
아, 저 이거 OBS 새로 깔았더니 초기화 됐네.
아, 만우절 메달 이악 물고 모르는 척하네. 아, 레전드. <laughs> 안 들린 척하네 이 새끼.
그냥 그냥 야 개새끼야 회피기 달아.
회피기 달아 이러고.
<laughs> 개웃기네.
달아 그냥. 달아라고.
야, 이거 채팅 치면서 시간 끌어서 스킬 다 찬 거 추한데?
개웃기네. 응, 추한데?
아.
안돼. 안돼.
어, 반피.
스위칭 하다 개맞네. 야, 원캐가 스위칭 속도, 야, 레전드.
오케이 10.
오.
이 정도 반응 속도 요 정도.
씹은 게 아니라
요 정도.
그냥 상가 막힌 것 같은데.
아닌데, 너 그냥 예측하고 썼는데 역스킬 된 거 아니냐, 그냥?
반피?
안돼.
이걸? 아, 이거 아까비. 아, 이거는. <laughs>
아! <laughs>
역킬가.
야, 근데 반피 터졌는데?
아 나 미치겠다. 아.
역전했는데?
밥이 땄네.
못 꺼내려고, 못 꺼내려고.
밥이 땄네.
일단은 쿠팡이가 육보보다 형이네.
아, 입 한번 털어야지 여기서.
뭐해?
너도 반피 깎이면
이걸 죽네?
아,
인정 때리구나.
아, 까비.
그걸 대놓고 쓰고 있냐 너는.
까비.
점프한 걸 쓴 것도 아니고.
아, 개웃기다.
오늘 레전드 잘 나오네.
원이라 하면 안 되지. 캐릭터 형아 해봐, 이제. 새끼야. <laughs> 캐릭터 형아 해봐, 이 새끼야.
맞아.
아니 그럼 장난치고 진짜 템 다 빼고 해보자. 진짜 장난치고. 진짜로. 내 무기하고 다 빼줄게.
아, 비.
진짜. 들어와봐.
이미 끝난 거 아님? <laughs>
무기하고 다 빼. 진짜 들어와.
아, 묶고 더블이야?
빼봐. 무기 빼봐.
에이, 너는 육성이 있는데 임마. 아.
너 메달하고 너 무기 껴 너는.
만우절 메달 있잖아, 만우절 메달.
아니 4렙인데 뭔 메달을 껴.
아 4렙이구나.
하나 뭐 개발자 메달 가져와서 올백을 만들어?
만우절 메달이 없어?
어떻게 하라는 거야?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무섭고 무섭.
이거 지면은 육보가 이제 형님이라고 불러야 되는 거야? 캐릭터 형님이라고? 이악 물고 모르는 척. <laughs> 집중하는 척. <laughs> 누가 이길까나. 이타!
저거 3개 다 맞는 거 한 번도 못 봄, 진짜.
안돼!
<laughs> 저거 3개 다 맞출 수나 있어?
아 뭐 절대 저거 못 맞춰 저거.
<laughs> 저 맞출 수는 있다던데?
못 맞춰?
맞출 수는 있대요. 맞출 수는 있다던데 나 못 봤어, 한 번도.
저거를 어떻게 맞춰?
뭐 어떤 거?
그 육군보병 갑옷 스킬이요.
수류탄.
그냥 ASD 누르는 거야? 어떤 거?
응, 가빠.
ASD 누른 거. 예, 갑바.
뭘로 맞추는 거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세 개를 날리잖아요.
네.
오케이.
그거 세 개를 전부 다 맞출 수 있냐 그거 말하는 거예요.
네, 그거 됨.
그 수류탄 3개 날리는 거.
됨.
어, 목마 언제 왔냐?
약간 느리게 뜨면 됨.
뭐야 이건?
근데 그게 힘드니까 보통 1, 3만 맞추죠. 아니면 1, 2 맞춰서 낙댐 하거나.
아, 선 넘네 저거. <laughs> 아, 진짜로.
쿠팡이 지는 거 존나게 싫어하네 진짜. <laughs> 이 새끼 진짜.
아, 존나 웃겨.
와, 그 와중에 졌어. 진짜 개웃기다.
대가리 아파 씨발.
와.
아, 진짜로.
아, 쿠팡이 진짜 좀 그렇다.
아,
아, 추했다.
세개
그냥 이기던가. 이걸 또 채팅치다 지네 또. 아, 추하다 진짜.
아, 진짜 좀 그렇다, 쿠팡아.
진짜 추하다. 와, 진짜.
와.
추릭터 아 진짜 지렸다 추릭터.
저걸 지네.
야, 마지막에 미안.
아, 진짜.
봐준 거.
아, 진짜 추했다 방금. 와.
와, 이걸로 막타를 치네.
근데 릭터 마검사 해도 지겠는데?
아니, 왜 템을 껴?
<laughs> 지겠는데?
아니, 그냥 템 끼라고 해줘. 저걸로 지겠어 설마?
오케이, 그럼 너 그거 6번만 해봐. 나 이렇게 해서 이길게. 오케이? 인정? 오케이, 고고.
그치 그치.
<laughs>
일단 맞고 시작.
아니 근데 형 이거 이동속도 적응 안 돼서 존나 느려요 지금 이거.
아, 핑계 오케이.
400만.
이게 대체 무슨 싸움일까? <laughs>
자강두천.
자강두천.
짱브 전투하면서 딴짓도 하는데?
누굴
쩐다.
위한 <laughs> 누구를 위한
나가게 눌렀다.
아, 누가 해달라 그래서.
명예인가?
와, 나 이거 이런 거 처음 봤. 장전 시간 기다려주는 거 나 처음 봤어.
자, 비번 뭐라고?
너 1타 안 맞추? 너 1타 안 맞추?
네, 제 비번이랑 똑같아요.
1, 2, 3,
1타 안 맞추?
1, 2, 3, 1.
한 번 더 쓸 건데?
아, 인원 초과됐다는데?
이길님이 들어갔어.
미기를 들어와서 그럴걸?
하하, 어림도 없지.
이런.
내가 들어갔다.
러백모 팔고 왔는데.
잘했어.
쿠팡이가 필요 없대서 딴 사람한테 60만 원 줬더니 고맙다고 눈물을 흘리는데.
쿠팡아, 나.
저번에 나한테 내가 주지 않았나? 6 저거?
쿠팡이 많이 받았을걸?
<clears throat>
사람들한테 이것저것.
아니, 그러니까 러백모 제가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 근데 필요하다길래 봉인해놨는데 나중에 있음 필요 없어 이러더라고요.
인성. <laughs>
<laughs>
어, 씨발 안 맞았어.
아, 근데 쿠팡가 지는 거야? 아, 레전드.
<clears throat> 나도 방송이나 봐야겠다.
나도 이제 뭐냐 이번에 장비 봉인 주문서 좀 나와서
쿠팡이 필요한 거? 나 그거 있긴 한데
할만한데?
와.
히메모인가? 그거 있어.
아!
아!
어? 이거 설마 육보 지냐?
쿠팡아, 이거 추가타 안 넣은 거 좀 불편하다.
와, 6버전에서 지는 거야, 설마?
지는 거 아니지? 이거는 자존심이지.
와, 6버
어, 지는 거야? 어!
됐다.
어!
와, 와,
아, 미치겠다.
와, 좋네?
아,
너 재입대 해야겠다. 안 되겠다.
제이스 해야겠네, 씨발, 이거.
재입대 하자. 이 군기가 다 빠져서 이걸 지네.
아,
아이씨. 아, 근데
공격력 거의 70 차이 아니었냐? 라보라 치더라도.
낙댐이 저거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아, 밑밥 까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지금 템 끼라고 해놓고 낙댐 핑계 대네.
아, 웃기다, 웃겨.
솔직히 너는 100레벨 지금 메달이 몇 강이, 무기도 30강이고
그래서 템 다 뺐잖아.
아,
공격력도 몇인데.
그래서.
장비 못 받아, 이제 더 이상.
근데 110이잖아. 그 와중에 펫은 안 뺐네.
개머리판. 아, 팩까지 빼야 돼. 씨발, 팩은 상상도 못했다. 와, 진짜로.
야, 펫으로 능력치가 10밖에 안 내려가는데.
아니, 펫 빼고 만우절 메달 끼라니까.
아니, 펫이 저거 기본 능력치 50이잖아. 스킬 제외하고.
이레이저 나왔네?
아, 네.
아, 이거
탈출.
와.
안 됐네, 까비.
야, 그게 스탯 80짜리 펫인데 그거를 그냥 끼고 와.
와.
이거는
아, 진짜 왜 그래? 아, 좀 그냥 하면 안 돼? 아, 기다려봐. 뺄게.
아, 그냥 해, 그냥 해.
해도 질 것 같아. <laughs> 그냥 해도 질 것 같아.
아, 기다려봐. 아,
아, 빼다가 그것 때문에 졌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해.
아, 아, 와.
아, 그냥 해, 그냥 해. 아, 역스킬! 아, 지는 거 아니야?
아이, 쟤는 이제 스킬 다 빠졌어.
<clears throat> 문제는 너는 멘탈이 다 빠졌죠?
땅땅땅, 글라요? 타타탕?
근데 저거 두 개 맞춰서 낙뎀을 어떻게 줘요?
템도 안 나와.
새끼 선 넘네.
아!
아,
맞아, 쿠팡아.
아, 심리전 졌다.
아.
와.
끝났다.
아, 끝났다, 끝났다.
이거는.
빠빠링.
빠빠.
<laughs> 졌다.
아, 씨발.
아,
아,
역전객.
아.
<laughs>
저거 인성 제대로 했으면 4대 맞춰서 떨구는 건데. 쿠팡이도 지금 여유가 없네.
육보 원캐 해도 되겠는데, 이런데.
아, 이거 육보 어깨 너 해라 그래. 아, 계정 줄까?
<laughs>
어? 계정 받아서 다 팔자.
진짜 짱구 뒤지자.
깔끔하게 기간제 버서커 하나 남기자.
어,
야, 기공 차이가 102나 차이 나네. <laughs> 아, 이거.
괜찮음. 실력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아, 레전드다. 실력 차이가 안 나면 육보가 이겨야 되는 거잖아.
맞아.
아니죠, 아니죠. 공이 있잖아, 공.
근데 육보가 지고 있는데 그럼 육보가 실력이 더 낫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예, 공이랑 메달이
어,
어.
아니, 장비가 비슷하다.
아,
아, 근데 저 낙댐 맞으면 반피가 깎여.
알았어, 알았어. 그런 걸로 해줄게.
알았어.
그러니까 지금 2대 2니까 이게 진짜 실력 싸움인 거지.
자존심 싸움.
킹론상 이기는 사람이 잘하는 거임. 아무튼 그럼. 반박시 로알못.
과연 육보님은 명예를 지킬 수 있을 것인가?
나 6보 잘하는 사람 한 명밖에 못 봤어.
아, 나는 한 명 봤었는데 지금 사라질라 그래.
<laughs> 나도.
오케이.
<laughs>
칼국수를 하나 구매를 하자.
가겠는데? 아.
아, 난 원래 두 명 알고 있었는데 한 명 이미 사라졌어.
아,
<laughs>
동명이인이었나 본데?
아! 안돼.
어?
구경 잘하고 있었는데 왜 우리 내려버렸어.
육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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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육보 설마 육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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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안돼 육보 지나요? 어? 모른다.
오.
모른다.
아무런 직다.
아니, 미래가 보이는데?
아,
투구 바꿔버렸네.
투기도 하고.
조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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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조졌다.
아,
아, 예, 떨어진 게 차라리다.
끝났고요.
다 맞으면 죽었어.
다 맞을 예정. <laughs>
어, 떨어질 예정.
아,
아.
아니 근데 이거.